잉여현금 흐름은 한마디로 지출 후에도 현금이 남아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돈이다. 생각만 해도 부자가 되는 기분이다. 좋은 기업은 영업통장에 현금이 많이 들어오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해서 더 많은 돈을 벌 준비를 한다. 그런데 투자를 하고도 현금이 남으면 뭘 할까? 그건 회사 마음이다. 생각만 해도 즐거운 잉여현금 흐름 구하기. 잉여현금 흐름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먼저 영업활동 현금 흐름과 CAPEX를 이해해야 한다. CAPEX란 쉽게 말해 설비 투자 비용이다. 즉 돈을 벌기 위해 공장이나 기계장치 등 유무형 자산에 투자한 설비 투자 금액을 말한다. 돈을 더 많이 벌려고 제조 설비를 늘리는 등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개념이다. 통상적으로 호황인 산업에서 CAPEX를 늘리는 경우가 많다. CAPEX 개념을 이제 이해했는가? 대개 현금 흐름 표상 투자활동 계정에서 유무형 자산의 취득이 CAPEX에 해당한다. 잉여 현금 흐름을 구하는 공식을 알아보자. 잉여 현금 흐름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 빼기 CAPEX이다. 잉여 현금 흐름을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 종목 분석에서 기업 현황 중 Financial Summary의 하단을 보면 FCF 잉여 현금 흐름과 CAPEX를 확인할 수 있다.